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제가 호피 발색법에 대해서 영상을 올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말복이 지나면은 바로 호피는 말복 전후에서 또 처서를 전후에서 말복 전후에서 대부분 이제 이 차광을 벗겨야 합니다. 우리가 꽃대가 올라오면은 우리가 수태라든가 이렇게 산태라든가 이렇게 해가지고 싸주지 않습니까? 거기다 꽃대가 어느 정도 올라오면 조기 차광 하던 식으로 호피는 이게 신화가 이만하게 올라오면은 차광을 하라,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차광을 했어요. 그러면 말복이 지났으면은 이제 말복이 지났는데요. 말복이 지났으면은 그러니까 이제 화통을 씌웠어요. 꽃대 화통 씌우듯이. 그러니까 전혀 햇볕을 못 보게 만들고 신화가 이렇게 자라게 만든다. 그래가지고 말복이 지나면 화통을 확 벗겨버린다. 꽃대 화통 벗기듯이. 자, 그러면은 제가 한번 앞에 있는 거를 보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이 앞에 지금 보이는 게 지금, 자, 이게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자, 이거 이렇게 벗겨 볼게요. 자, 이거 뭐예요? 자, 이게 지금 호피입니다. 근데 이거 하나 남았어요. 호피 비싸잖아요. 한쪽 한쪽 하는데 그냥 다 무너지더라고요. 그런데 이걸 한쪽이 그냥 살았어요. 모쪽은 전혀 없이 형태도, 여기 보세요. 여기 하나 남고 무너졌어요. 자, 자기 환경이 안 맞으면 그럽니다. 비싼 난초 사가지고. 자, 이제 제가 오늘 이렇게 벗겼습니다. 노랗게 연두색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렇게 나와요. 호피는 무조건 제가 호피 발색법에 대해서 얘기했지만은 신화가 이만하게 형성이 되면은 바로 이렇게 차광을 시켜야 한다. 그러면 차광을 시키면은 뭐 그늘에다 놓아라 뭐라 이렇게 하면은 그거 절대 호피의 발색이 안 돼요. 제가 수차례 얘기했지만은 우리가 봄에 잎사귀가, 산에 잎사귀가 나옵니다. 그러면 노랗게 다 되지 않습니까? 가을에 단풍 드는 식으로 노랗게 이렇게 연두색으로 돼요. 근데 며칠 만에 햇볕을 보면은 다 초록색으로 변해버리지 않습니까? 자, 호피가 바로 그겁니다. 신화 때 바로 조기 차광을 하면 이렇게 지금 아주 연두색으로, 연두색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렇게 색이 연한 색으로, 배추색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바로 햇볕에다 갖다 노출시켜 버립니다. 자, 여기서 분명히 얘기하는 거는, 자, 난초 사랑님 지금 이렇게 화통을 벗겨 가지고 두는데 바로 햇볕을 갖다 쪼이면은 난잎싹이 타버리지 않습니까? 안 탑니다. 안 타요. 자, 그래서 호피의 그 특유의 그 발색법입니다, 이게. 자, 이렇게 여러분 잘 보세요. 하나 이렇게 차광을 했어요. 신화가 올라올 때 이렇게 차광을 했어요. 자, 오늘 벗기는 겁니다. 이렇게 벗겼어요. 자, 이것도 호피예요. 노랗게 올라왔죠. 자, 이렇게 씌워놨어요. 이렇게 씌워놨는데 그 안에서 이렇게 기부가 벌어져요. 약간씩 벌어집니다. 자기가 햇볕을 막 살려고. 자, 오늘 벗기는 거예요. 이제 말복이 지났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호피는 바로 햇볕을 노출시켜야 한다. 자, 이것은 제가, 자, 이렇게 여기 잎끝이 탔죠. 잎끝이 탔어요. 자, 잎끝이 타는 원인이 영양이 부족해서도 타고 햇볕을 줘도 타는데 햇볕을 안 줬는데 탔어요. 자, 호피 이거 맞죠? 호피 여기. 이건 영양이 부족하고 칼슘이 부족해서 탄 겁니다. 여기 잘 보세요. 예, 이거 탔어요. 자, 그러면 기부가 쫙 벌어져 버렸지 않습니까? 이거 호피예요. 호피인데 이렇게 씌웠어요. 이렇게 씌웠는데, 자, 잎끝이 탔다겠죠. 잎끝이 탄 원인은 여러분, 이게 왜 탄지 아십니까? 칼슘 부족으로 탔습니다. 칼슘 부족으로. 자, 그래서 이거를 벗겨보니까 바로 타서 그냥 햇볕에 노출을 시켰어요. 언제? 한 이틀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옆에가 이렇게 딱 붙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벌려놨어요. 이렇게. 벌려놔야 돼요. 이거 딱 붙어버리면은 잎사귀가 하나는 햇볕을 보면은 소출이 되는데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벌려놨습니다. 자, 여기도 잎끝이 약간 탔죠. 이거는 칼슘 부족으로 탄 겁니다. 햇볕을 봐서 탄 게 아니다. 그 얘기입니다. 바로 이렇게 씌워가지고 벗겼는데 이렇게 탔어요. 자, 이거는 영양 부족으로 탔다. 그럼 무슨 영양이 부족했냐? 칼슘 부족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거는 저 모촉 하나 다 망가졌다겠죠? 이렇게 망가졌어요. 자, 이렇게 이제 오늘 벗깁니다. 말복을 전후해서 벗겨요. 어떤 사람은 이제 쳐서 전후해서 벗기는 사람도 있어요. 자, 이렇게 차광을 시켜야 돼요. 그게 호피의 특유의 매력입니다.
그렇게 안 하면은 호피는 그냥 호피는 햇볕을 어정쩡하게 주면은 시프레딩딩 해가지고 그 호랑이 얼룩무늬 특유의 색이 안 나와요. 우리가 밤무대에 화려한 그 불빛 그와 같은 사람을 홀리지 않습니까? 그런 색이 나오질 않아요. 호피는. 호피 발색법을 제가 지금 올린 바 있어요. 차광을 해라. 그런데 이제 벗기는 거는 오늘 처음이다. 벗기는 거는. 벗기는 시기가 언제냐? 벗기는 시기. 그러면 벗기는 시기는 지금 말씀드렸듯이 말복을 전후해서 벗긴다. 또 처서를 전후해서 벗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차광은 언제 하냐? 차광은 제가 호피 발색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언제 하냐? 바로 신화가 이렇게 올라올 때 바로 조기 차광을 해야 된다. 신화가 올라오자마자 바로 조기 차광을 하면은 제가 아까 얘기한 대로 이런 식으로 된다. 이런 식으로 된다 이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돼요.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햇볕에다 바로 노출을 시킵니다. 난초사랑님, 저렇게 연약한 잎사귀가 지금 노랗게 예를 들어 배추색으로 나왔는데 햇볕에다 아침 햇살에다 바로 노출시키면은 타버리지 않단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것은 왜 탔냐? 햇볕에 노출을 시켜서 탄 게 아니고, 여기 보세요. 아니고, 여기 보세요. 호피입니다. 햇볕에 노출을 시켜서 탄 게 아니고 영양 부족으로 탔다. 영양 부족이 무슨 영양 부족했냐? 칼슘이 부족했다 그 얘기입니다. 저것을 바로 벗기니까 지금 이틀 됐는데 저렇게 됐어요. 그래서 햇볕을 지금 쨍쨍 쬐입니다. 탄 것은 어쩔 수 없어요. 제 잘못이죠. 칼슘을 안 줬으니까. 그래서 칼슘 부족으로 탔다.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바로 차광을 벗긴 것은 햇볕에 바로 노출을 시켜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호피 발색법은 다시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신화가 올라올 때 바로 조기 차광을 합니다. 그러면 제 동영상을 보시면은 호피 발색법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조기 차광만 하는 것만 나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벗기는 법은 이제 오늘 처음이에요. 이제 이렇게 벗깁니다. 언제? 말복 전후에서 또 처서를 전후해서 벗긴다. 그러나 말복 전후면 벗깁니다. 벌써 햇빛이 달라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 벗겼으면 바로 햇볕을 쬐한다. 언제? 아침 햇살을 보약이라 했어요. 그런데 저희 집은 예를 들어서 난초사랑이 저희 집은 햇빛이 안 들어옵니다. 남향이라. 저희 집은 동향이라 햇빛이 잘 들어와요. 동향 앞에 햇빛을 때 쨍쨍 주는 데다 주어버렸어요. 그러면 호랑이 특유의 얼룩무늬가 나온다.
그 밤무대의 화려한 불빛 같이 화려한 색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지 않고 무슨 호피새 <laughs> 발색을 그게 뭐라고 하더라? 그 어두운 컴컴한 데다 뭐 하단에다 두라. 절대 그렇게 두어가지고는 발색이 안 된다. 색을 못 낸다 그 얘기입니다. 왜? 시프리딩딩 해져 버려요. 간접적 햇빛 들어와가지고 저렇게 둬야 된다. 자, 여러분 충분히 이해가 가셨죠? 자, 오늘은 호피 발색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벗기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언제 벗기는 것까지. 자, 여러분 호피가 계시는 분은 지금이라도 벗기세요. 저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난초사랑님 얘기했으니까 벗긴다. 지금 벗기세요. 벗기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햇볕에다 그냥 노출시켜야 돼요. 안 타요, 안 타. 햇볕에 안 탑니다. 아까 탄 것은 햇볕에 노출시켜서 탄 게 아니고 칼슘 부족으로 탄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발색 잘 보셨죠? 자, 댓글 주실 때 엄지척에다가 그냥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 구독 해주실 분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난초 사랑했습니다.